와, 안 갔죠? 그러다가 팍 간 거죠, 그러면요. 순간적으로. 너무 많이, 저 놓으면요. 그만큼 저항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 한마디로 이쪽에다가요. 엄청나게요. 다시 해보세요. 이겁니다. 꺾었다가 대박. 계속 여기 맞잖아, 이제요. 여기, 여기 안 맞잖아요. 알았죠? 쳐버리세요. 치고! 자신감. 보세요. 아, 보세요, 한번. 날아가는 거 보세요. 네? 저 보세요. 지금 퐁, 퐁. 그러니까 뭔지 알겠. 그렇죠?
거리가 좀.
거리도 그러고 공이 잘 안 맞잖아요.
Ready.
쳐보세요. 어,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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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흔들리기도 하고. 아. 쳐보세요. 아, 편안하게 치는 방법 있으니까요.
네?
편안하게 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네. 어, 그 부분 너무 멋있더라고요.
네. <laughs> 약간 좀 생크 나고 체중 이동 오른쪽 가신 다음에 팔을 빨리 푸시더라고요. 몸이 발로 오고 팔을 풀다 보니까 그러니까 좀 체중 빨리 스핀 아웃 돼버리고, 이번에는요. 이번에는 제가 손목 좀 풀어볼게요. 네, 그냥 이렇게 그냥 손목으로 그냥 푼 거거든요. 네. 그렇게만 지금 심플하게 쳐도 또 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또 밀 거예요. 와, 안 갔죠? 그러다가 팍 간 거죠, 그러면요. 순간적으로. 너무 많이 저 놓으면요. 그만큼 저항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 한마디로 이쪽에다가요. 엄청나게요. 다시 해보세요. 이겁니다. 꺾었다가 대박. 계속 여기 맞잖아, 이제요. 여기, 여기 안 맞잖아요. 알았죠? 안에. 여기 두고. <laughs> 됐어요. 됐어요.
이게 맞나요?
그냥 해볼게요. 대박입니다. 아, 영상에 나올, 분명히 나올 스윙 나올 거니까, 원래 느낌은 어땠어요? <laughs> 보세요. 아, 보세요, 한번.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오늘 이런 거 안 나갔잖아요. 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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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폼, 폼. 예쁘죠? 쳐버리세요. 치고! 자신감. 보세요. 아, 보세요, 한번. 날아가는 거 보세요.
네? 저 보세요. 지금 퐁, 퐁. 그러니까 뭔지 알죠?
네.
오케이, let's go! 어땠어요? 보세요, 방향. 아니, 연속으로 지금 이러면 안 되고. 오케이, let's go. 와, 소리 어땠어요? <laughs> 방향성 어땠어요? 아, 이러면 친구분들이 안 믿어요. 친구분들이.
아, 이거 지금.
어? 와, 소리 어땠어요?
아, 좋네요. 어, 근데 엄청.
아니, 떠도 공이 날라, 많이 나가잖아요.
아, 그럼요.
잘 쓰잖아요, 이 정도면. <laughs> 아까는 떠서 또 백, 백 나갔잖아요, 또. 그러니까, 어땠어요? 많이도 안 뜨고. 공, 아, 수영 보세요. 그러면은, 결과가 뭔지 알겠죠?
아, 힘만 좀 더.